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제 스승님이시자 세브란스병원 외과 교수시고 강남 세브란스병원 유방암 센터장이시면서 한국 유방암학회 이사장을 맡고 계신 우리 정준 교수님을 모셔왔습니다. 박수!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너무 길죠, 소개가. <laughs> 정준입니다.
어, 조금 제가 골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유방암과 음식에 관한 것들이에요. 자, 첫 번째로 어, 교수님, 콩이 과연 유방암에 어떤지 그걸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하여튼 다양한 얘기들이 이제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게 뭐 저도 알고 있고요. 근데 아이소플라본이란 그 성분은 그 성분만 따로 뽑아서 이제 고농도로 했을 때는 어, 안 좋은 쪽으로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먹는 음식으로 먹는 콩은 사실은 큰 문제가 없는 걸로 돼 있고 오히려 좋다는 얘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드시는 거 가지고는 아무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들으셨죠? <laughs> 제가 정말로 이렇게 많이 얘기를 드렸는데 교수님께서 정말 이게 우리 한국 유방암 학회 이사장님이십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그러면 그 콩으로 추출해서 하는 단백질, 대두 단백질 같은 것도 이제 많이들 드시는데 그런 것도 괜찮을까요?
뭐 약처럼 뭐 몸에 좋다고 보약처럼 엄청 많이 드시지 않는 한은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홍삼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홍삼은 이제 좋은 성분들이 굉장히 많죠. 사포닌을 비롯해서 많은데, 근데 이제 거기에 뭐 좋은 성분일 수도 있고 또 유방암에서는 안 좋은 성분일 수도 있는데 여성 호르몬 성분이 있습니다.
네.
식물성 여성 호르몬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여성 호르몬 성분은 사실은 유방에는 좋은 거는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유방암 환자들한테 홍삼을 권유하지는 않습니다.
음.
근데 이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실제 우리가 어 우리 그 사람에서 있는 여성 호르몬하고 똑같은 작용을 하는지는 암에 있어서 그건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 어쨌든 여성 호르몬 성분이라서 저희들은 그렇게 환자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이제 연구되는 것들을 쭉 좀 논문들을 찾아보고 그러면 일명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파이토에스트로겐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아마씨에도 많이 들어있고 하는데 최근에 아마씨 관련된 논문들 보면은 파이토에스트로겐이 오히려 좀 유방암의 예방 효과가 있다 이런 논문들도 좀 나오고 있는데 어, 그런 거는 좀 어떠신지.
그러니까 파이토에스트로겐은 뭐 여자들이 갱년기에 좋다는 음식들 거기에 많이 있거든요. 백수오라고 알려져 있고 또 석류 뭐 이런 또 무슨 베리 종류 이런 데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정확하게 연구가 돼 있는 부분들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여성 호르몬 성분이 있기 때문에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뭐 먹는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거는 안 된다는 연구들이 별로 없으니까 이제 그건 본인이 알아서 잘 어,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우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여쭤봐요. 이제 유제품이 안 좋다, 좋다 하는데, 어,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유제품은 이제 안 좋다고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동물성 지방이 좋지 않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동물성 지방은 유방암뿐만 아니라 모든 병에 있어서는 좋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안 드시는 게 좋긴 한데, 그럼 유제품에 동물성 지방이 얼마나 있느냐, 우유를 도대체 얼마나 드시려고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반적으로 드시는 정도 가지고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그냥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더 병에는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냥 적당히 드시는 거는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교수님께서 생각하실 때, 아, 이런 음식은 좀 많이 먹어라. 뭐 아니면 이런 음식은 먹지 말아라. 뭐 이런 게 있으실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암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생활에서 음식은 그 동물성 뭐 육류나 하여튼 동물에서 오는 그런 식품들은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그 식물성, 그 신선한 야채나 이런 걸 좀 많이 섭취하는 게 좋다고 알려져 있고, 뭐 암에도 마찬가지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laughs> 이제 환자분들이 외래로 오시면 항상 이제 물어보는 게 이제 뭘 먹으면 되나, 뭐 이거 먹어도 되나, 저거 먹어도 되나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 한문으로 암이라는 글자를 이제 살펴보면은 그 한 가운데 입구자가 세 개가 있어요. 그 얘기는 옛날부터 암이라는 병은 많이 먹어서 생기는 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이제 적게 먹고 어떻게 좀 덜 먹을까를 고민해야 되는 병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질문하시는 환자분들 항상 얘기하는 거는 뭘 먹어도 되냐 물어보는 질문은 굉장히 잘못된 질문이다. 어떻게 하면 적게 먹을까를 고민하는 질문이 정말 이제 제대로 된 질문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떤 종류의 음식을 어떻게 잘 먹어서 뭐 좋아지고 암에 좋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골고루 잘 드시면 되고요. 대신 양을 적게 좀 더 소식하는 게 다 좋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정말 저도 뜻하지 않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그런 질문들을 해 오시는데 그럴 때마다 뭐 이제 골고루 잘 드세요, 뭐 이렇게만 얘기를 하지, 아, 소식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말씀이셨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